아펠리오스 못 봐. 다음 그거 해봅시다. 나 마스터 직전에 아펠리오스 꺼내가지고 10연패 바꿔서 지금 겨우겨우 다시 올라왔더니만 제 얼굴에 먼지 묻은 거 안 보여요? 진짜 고달프게 다시 올라왔는데 아펠을 어떻게 해? 어, 나 RQ 안 맞았다. 이러면 질 수가 없죠?
퍼스트 블러드.
그만해, 그만해. 충분히 이득이야. 그만해. 1레 어쩌고 파편. 제가 안 봤는데 맞춰볼까요? 키르히 아이스 파편입니다. 키르히 아이스의 파편이네. 의는 좀 빼먹을 수도 있지. 어쩌고 파편은 얘도 이름이 있는데 좀 너무하지 않나. 진짜 안 헤어지는 이름이긴 해. 얼굴도 딱 봤을 때 첫인상에 기억이 남는 얼굴이 있듯이 얘도 진짜 아, 늦었다. 어, 밟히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최대한 맞아주려고 했는데 안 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에코가 bottom을 지금 올 수 있는 시간이긴 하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다. 카르마 무빙을 보니까 Q를 어떻게 피해? 그냥 쿨하게 씁시다. 라인만 바뀌어줘. 오케이? 이게 투망 찍었었으면은 그냥 사는 건데 더 찍어가지고 또 찍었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. 어? 음파가! 에코 갈 시간인데? 얘들아, 얘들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진짜 초비상이다. 명상 또 돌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하. 아우, 아까워라. 에코 위치 알고 하는 거야, 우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뚝! 에코가 bottom에 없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있었으면 좀 위험했는데 위치 안 보여서. 도박이긴 했어. 그러게, 럭스들 오늘 괜찮네. 룰루 most 1에다가 다른 거 판수 한 판 두 판이길래 원챔인 줄 알았더만 룰루 애호가였네요. 원챔이 아니라 룰루 빅 팬. 그쵸. 또 원챔이랑 애호가는 또 다르거든. 원챔은 좀 부정적인 말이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즈리얼 메롱하다 했지 내가. 좀 이상해. 봐봐, 덫도 막 밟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멘탈이 나간 거야. 줄타기를 즐기는 플레이어가 아닌? 저건 멘탈이 나간 비전이야.
미쳐 날
게임 참 어지럽다, 그죠? 닉네임은 또 뭔 줄 알아? 렌가 레넥톤 볼베야.
학살 중입니다.
진짜 희한한 친구예요.
포탑을
전 시즌 800점대였다고? 누가? 렌가 레넥톤 볼베 괄호 열고 룰루 빅 팬? 이 사람?
파괴했습니다.
그래요? 3렙 800점도 대단한 건데. 근데 요즘 그거 보니까 비건 음식들 되게 고기 안 쓰고도 맛을 되게 잘 내던데? 고기 안 썼는데 고기 맛이 나는 연금술 아니야 그냥? 연육술. 분명 고기가 없는데 고기 맛이 난다. <laughs> 아니 너무 쿨하게 플래시 박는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빵.
전장의 지배자.
아니 너무 너무 쿨해. 겨쿨이야. 겨쿨이셔. 내 personal color 테스트 하는 거 해본 사람 있어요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 그거 해보고 싶어. 하고 썰 풀어달라고? 비싸요? 얼만데? 6만원? 근데 그거 확실한 거야? 믿어도 돼요? <laughs> 그 돈 내고 가가지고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믿어도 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<laughs> 거기서 테스트해서 나온 결과 믿어도 돼요?
소환사 한 명이 게임
아닌 것 같은데 뭐 그럴 순 있죠. 그러니까 근데 팩트는 그게 맞는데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러니까 내 말은 팩트가 맞냐 이거야. 거기서 검사 받고 온 게 사실인가? 07이랑 그게 뭔 상관이야? 어? 요즘 우리 MZ들 나 포함 중요, 나 포함 자기 관리 꾸미는 거 여차하면 그루밍족이라는 말도 나오겠어요. 중대사항이에요. 우리 나 같은 MZ 어쩌고 저쩌고는 날 아는 것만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게 어딨어. 뭐가 됐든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. 죄송해요. 오케이, 그럼 봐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뭐 서사한테 텔포요.
학살 중입니다.
와, 혹시나 해서 안 무빙 하면 되게 잘했다. 그거 플래시 있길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알리가 스킬 리젠 그냥 막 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, 개쎄. 뭐야? 세대컷 내는데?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이렇게 단단해? 닌탑도 아니면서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.